안녕하세요. 제철한잔입니다. 오늘은 촉촉하고 부드러운 여름 제철 가지를 이용한 세 가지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가지는 유월에서 구월이 제철로 여름에 가장 맛있습니다. 짙은 보라색이 선명하며 흠집이 없고 매끈하게 윤기가 나고 과육이 단단한 것이 좋습니다. 들었을 때 묵직해야 신선한 가지예요. 가지 껍질이 갈색으로 색만 변했다면 드셔도 무방하지만 냄새가 시큼하고 물렁하며 곰팡이가 피면 도려내지만 말고 폐기해야 합니다. 가지는 수분과 온도에 민감해 십 도에서 십오 도 사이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해야 하는데 여름엔 두꺼운 신문지에 감싸서 지퍼백에 넣어 냉장고 야채칸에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갈색으로 변한 가지는 껍질이 질길 수 있어 튀김 요리에 활용하면 좋습니다. 스틱 모양으로 먹기 좋게 자른 후 가지에 반죽물이 잘 묻도록 튀김가루에 먼저 잘 버무려주세요. 가지 껍질에는 안토시아닌이 있어 항암 항산화 작용을 하므로 껍질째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튀김가루 물반죽을 묻혀 백칠십 도 기름에 튀겨줍니다. 전분이 아닌 튀김가루 반죽으로 튀기면 튀김 그 자체로 먹기 좋고 바삭함이 오래 유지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튀김색이 노랗게 변하고 젓가락으로 톡톡 쳤을 때 튕겨져 나오면 다 튀겨진 겁니다. 팬에 고추기름, 간장과 편마늘을 넣어 살짝 볶아 열이 올라오면 튀겨놓은 가지를 넣고 고추기름이 고루 스며들도록 잘 섞어주세요. 다음으로 마늘쫑과 향라가지의 핵심인 향취고추를 넣은 후 삼십 초간 빠르게 볶아줍니다. 너무 오래 볶으면 고추가 타서 쓴맛이 날 수 있어요. 가지는 수분 함량이 구십삼 점 구 퍼센트이며 칼륨도 풍부해 이뇨작용을 도와 몸이 잘 붓는 사람이나 고혈압 환자에게 좋습니다. 술안주로 제격인 나스덴가쿠를 만들기 위해 먼저 고기를 간장 양념해둡니다. 가지는 담백하고 은은하기 때문에 달콤 짭짤한 미소소스와 잘 어울립니다. 백미소에 미림과 설탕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팬에 기름을 살짝 둘러 양념한 고기를 뭉치지 않게 잘 풀면서 볶아줍니다. 가지는 끝부분을 제거한 후 도톰하게 잘라줍니다. 가지를 촉촉하게 익히기 위해 바로 굽지 않고 랩핑 후 전자레인지에 일 분간 돌려줍니다. 눌렀을 때 스펀지처럼 들어가야 하고 단단한 경우 좀 더 돌려주세요. 마른 팬에 가지를 넣고 중약불로 구워주시고 색이 살짝 나면 뒤집고 기름을 넉넉히 부어 구워주세요. 기름이 사라지면 그릇에 쌓고 가지가 보이는 윗부분에만 미소소스를 올려 토치해주세요. 볶아놓은 고기와 실파를 올려주면 완성입니다. 가지는 스펀지 같은 다공질 구조로 기름과 양념을 잘 흡수해 양념이 깊이 배기 때문에 마파소스와 궁합이 좋습니다. 가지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른 후 기름을 넉넉히 두른 팬에 한번 볶아주세요. 가지에 기름 코팅을 하면 색이 선명해지고 볶는 동안 물이 덜 나오고 소스가 잘 스며들게 됩니다. 팬에 고추기름, 마늘, 생강, 대파를 넣고 약불에서 볶아주세요. 색과 향이 고루 퍼지면 밑간한 돈민지를 넣고 중불에서 뭉치지 않게 잘 볶고 굴소스, 두반장, 치킨파우더, 설탕, 후추를 넣어 볶아주세요.
다음으로 한번 볶아놓은 가지와 고추를 넣고 잘 섞으며 볶아주고 라조장을 넣어 얼얼한 맛을 살려준 뒤 물을 넣어 재료 맛이 잘 섞이게 끓여줍니다. 가지가 먹기 좋게 말캉해지면 전분물을 풀어서 농도를 잡아주세요. 전분이 뭉치지 않게 빠르게 저으시고 마지막으로 식초와 참기름을 넣으면 완성입니다. 식이섬유가 많은 가지에 단백질 두부도 함께 넣으시면 더욱 좋습니다. 조리하는 방법에 따라 무한한 변신이 가능한 보랏빛 보물가지로 오늘도 건강하게 한잔하세요.